아동복지는 이렇게 훌륭한 분들을 만들어내는 음, 거구나. 그러면서 제가 더 어깨가 무거워집니다.
국회 조국혁신당의 김선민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목소리로 어떤 점이 힘들었고 또 어떤 점을 더 도와주면 좋겠는지 그리고 잘 듣겠습니다. 네.
자립준비 청년이면서도 돌봄에 본인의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자립준비 청년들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.
음. 음. 음, 네. 네, 영케어러군요.
네.
이미 성인기가 된 경계선 지능인을 위한 정책이나 사업군이 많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.
저는 그냥 다만 소망이 그 부처에 이 전담 팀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아, 네.
자립.
네.
의원님이 아까 전에 서두에서 말씀해 주셨던 사회, 사회권 선진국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저희가 이렇게 서포터즈가 됐고 남을 위해서 도와줬냐고 했을 때 저도 계속 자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국가가 우리를 이렇게 도와줬으니까 저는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
선진국, 네. 음. 음. 맞아요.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사회권 선진국이라는 단어가 국가가 어느 정도 보장해줘야 된다고 하잖아요.
국가가, 예. 네.
근데 저는 그 보장이라는 단어 안에 숨어 있는 게 결국에는 그 보장이라는 거는 보호해주는 틀을 국가가 마련해주고 그 보호해주는 틀 안에서 보호를 받았으니까 이 친구들로부터는 이제 내가 성인이 돼서 사회를 위해서 베풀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을 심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그렇죠. 음. 네.
이러한 제도들을 통해서 계속 더 나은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도록 저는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오늘 처음 들어보지만 사회권 선진국이라는 단어가 되게 어떻게 보면 맞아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
저희도
그리고 그걸 당당한 권리로 누렸으면 한다는 거예요.
네.
네, 당당하게. 예. 앞으로도 어, 계속해서 어, 이렇게 연결하고, 그리고 이렇게도 연결하고, 이렇게 친구들하고도 <laughs> 연결하고, 어, 계속해서 연결해 가면 좋겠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